전화 영어에 등록했습니다. 이제 레벨 테스트 할 시간이고 시간이 여덟 시인데 지금 오십오 분이죠. 오 분 후에 제가 영어로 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이십 분 동안. <laughs> 너무 떨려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갑작스럽게는 아니죠. 계속 생각은 했는데 레벨 테스트 등록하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그래서 내내 못하고 있다가 오늘 홧김에 신청했습니다. 그럼 이따가 돌아올게요. 어떡해, 여덟 시야. 아, 어떡해. 아, 전화 왔어. Hello.
To hang out with your family or friends?
Yeah, I um hang out with my younger sister and we we went to a restaurant, uh Chinese restaurant.
Right.
Yeah, but these days uh changed my yeah changed. So I'm so very um unhappy because my I'm uh little fat, to be little fat. Yeah, okay, uh, do you understand me?
You gain.
안녕. 십이월이 벌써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그래도 아직 십이월이 남아있으니까 마지막을 잘 장식해 봅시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십이월에 좀 바빠요. 왜냐면 약속도 좀 많이 있고 연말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번 달에 수영을 다시 등록하기도 했고 어쩌면 발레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어제 전화영어를 등록했어요. 그래서 전화영어까지 해서 알차게 보낼 예정입니다. 오늘만 해도 뭐 중국어, 일본어 공부했고요. 근데 문제는 중국어, 일본어밖에 공부 안 했다 라는 것. 제가 수학 공부한다 그랬는데 아, 혼자 하니까 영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도 내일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좀 바쁘긴 한데요. 공부할 시간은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이번 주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근데 제 특성상 저는 다른 브이로그처럼 영상 하나하나를 다 찍진 못하거든요. 다른 브이로그들 보면 되게 사소한 일까지도 다 찍잖아요. 근데 저는 못해요. 힘들어. 그리고 편집하기도 짜집기 하기 힘들어서 저는 안 하고 대신 이렇게 여러분에게 알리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일상이라고 해봤자 공부하거나 자거나 친구 만나거나 셋 중 하나거든요. 아무튼 이번 주는 좀 바쁘니까 나름 알차게 꾸려가지고 이번 주 브이로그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에 있는 호떡은 저희 집 근처에 호떡을 팔아요. 근데 제가 작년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겨울 되니까 아, 올해 또 안 오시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토요일에 사 먹었답니다. 그게 치즈랑 꿀이 들어가 있는 호떡인데 아우, 장난 아닙니다. 사실 그때 호떡을 인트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날 있었던 일, 그러니까 십일월 삼십일에 있었던 일을 영상으로 남기려고 그랬는데 차마 그때 피곤해서 하진 못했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결혼식에 갔다 왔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우리 친구들, <laughs> 대학 동창들, 대학 동창과 함께 파티를 했어요. 생일 파티. 주인공이 아주 미모의 여성분이신데 지난주에 아프다고 해서 그래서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 저녁 되니까 컨디션이 좀 괜찮아서 무사히 저녁까지 잘 놀다 왔습니다. 그리고 점심에는 제가 결혼식을 갔는데 결혼식이 수원이었어요. 그래서 아, 수원까지 언제 가지? 약간 막막했는데 가니까 거기가 호텔이었거든요. 근데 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 그렇게 맛있는 밥 처음 먹어봐요. 진짜. 아니, 참치를 그 자리에서 해체쇼를 보여주고 그리고 진짜 먹을 게 많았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배 터지게 먹어서 친구가 저한테 그만 먹으라고 했거든요. 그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그때는 되게 할 말이 많았는데 이틀 지났다고 기억력이 좀 휘발돼서 여러분에게 할 말이 별로 없네요. 그땐 되게 재밌었거든요. 아주 너무 재밌어서 아, 이거를 영상 일기로 남겨야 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밥이 맛있었다. 그리고 저녁에 알차게 즐겼다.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은 십이월 이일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나서 이비에스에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는 걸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중국어 하려고 켰는데, 원래 중국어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전화영어를 등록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영어 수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또다시 시작된 중국어 공부. 오늘 아침에 영어 조금 하려고 했는데 영어가 내가 시작하려고 하니까 끝났더라고요, 수업이. 그래서 중국어 공부를 했어요, 여섯 시 반에. 근데 지금 또 하고 있어요. 지금이 오후 여섯 시거든요. 지금 또 하고 있다. 한 삼십 분 했거든요. 이제 그만하려고. 오늘은 십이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방금 밖에서 돌아왔고요. 이따가 저녁에 수영을 가야 돼요. 이번 달부터 수영을 등록했거든요. 그래서 수영을 가야 되는데 제가 처음 수영할 때보다 살이 조금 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입던 수영복이 맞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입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 점이 좀 걱정되고, 아, 이제 그만 유아풀을 좀 벗어나서 좀 성인풀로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다니다가 말다가 이래서 지금 거의 육 개월째? 제가 수영 영상을 처음에 몇 월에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반년은 유아풀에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놀랍지 않아요? 저처럼 이렇게 신규반에 오래 있었던 사람은 별로 없을걸요? 저는 초급반도 아니고 신규반이랍니다. 자유형은 아직도 당연히 못하고요. 킥판 필수입니다. 말하고 나니 좀 비참해지네. 근데 그래도, 그래도 꾸준히 해왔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약간 꾸준히 했다는 것도 양심에 좀 찔리지만 아무튼 꾸준히 등록은 했습니다. 물론 지난달 빼고, 지난달은 그냥 쉬었어요. 좀 수영 가는 게 약간 짐처럼 느껴져서 그럴 때는 좀 쉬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난달 쉬었고 이번 달 다시 시작입니다. 오늘은 아까 아빠를 잠깐 만났거든요. 아빠랑 얘기하다가 나왔는데 제가 아빠한테 우리 가족은 표현을 잘 못한다 얘기했더니 아빠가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빠한테 어, 이렇게 아빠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좋다 이랬더니 아빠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다른 주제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실망했답니다. 제가 우리 가족에서 제일 표현을 많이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리고 또 오늘 점심에 피자를 먹었어요. 아, 제가 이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중국어 수업을 듣잖아요. 중국어 수업에서 제가 <laughs> 중국어 수제 소리를 듣고 있어요. 세상에. 제가 중국어를 좀 열심히 하긴 했죠. 그리고 듀오링고도 꾸준히 하니까 처음에는 그게 뭐 실력이 늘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꾸준히 하니까 좀 실력에 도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문장도 좀 만들 수 있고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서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저도 빨리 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저는 이제 수영 가기 전까지 책을 좀 읽거나 아니면 오늘도 좀 이비에스로 외국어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봐요.